나주부TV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예, 최근에 변동성이 크죠. 그래서 오늘은 개인적인 견해 좀 드리려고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. 자, 주가 전망 뉴스 기사 아직도 믿으세요? 저는 많이 믿지 마세요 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. 이유는 막상 지수가 떨어지니까 부정적인 뉴스 막 나오죠. 예, 올라가면 긍정적인 뉴스만 나옵니다. 그래서 뉴스에 따라서 나오는 게 아니다. 진짜 그걸 반영하는 게 아니고요. 지수에 맞춰서 이유들을 찾아내는 게 뉴스 기사입니다. 예, 과거를 한번 보겠습니다. 요거 2007년도고요. 2007년도 2월에 나온 기사, 다우 또 사상 최고, 모기지 우려 완화. 그래서 여기 이제 수전 BS 연방준비 제도 이사회 이사가 긍정적으로 미국 부동산을 평가했다. 뭐 이런 내용이 나왔는데, 자, 2007년도 8월에 어떻게 됐죠? 네, 서브프라임 터졌습니다. <laughs> 괜찮다고 했는데 결국 문제 터졌죠. 그리고 저도 2016년에 그 하락 베팅했다가 미국, 선물에다 하락 베팅했다가 손해 크다고 제가 그 블로그에 얼마 전에 하나 글을 썼거든요. 보겠습니다. 나스닥 하락 베팅 5년 내 최고다. 트럼프 버블이. 그 당시에 이제 트럼프 대통령은 아니었죠. 예, 이제 대선 준비를 하는데 말이 많고 탈이 많았어요. 그래서 결국 미국 나스닥이 버블 상태, 기술주가 버블 상태다 해서 곧 폭락할 거다 이런 내용들이 많이 나왔습니다. 대선 후보 도널드 트럼프가 뭐 이런 식으로 해서 하락 베팅이 5년 내 최고치에 이른 것으로 보인다. 그런데 어떻게 됐냐면 저도 이런 의견에 동의해서 선물 숏을 쳤죠. 그러나 그 이후로 계속 올라서 2018년도까지 오릅니다. 여러분 잘 맞지 않아요. 그러면 우리는 중요한 거 과거는 아니다라는 거 저도 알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 말씀 드려요. 뉴스에 휘둘리지 말고 역발상 투자를 좀 생각해 보십시오. 최근에 이런 뉴스 계속 나오고 있죠. 월가에 미 연준 이르면 내년 3월 초 첫 금리인상 반영 다 됐습니다. 금리인상 할 거라고 다 예측하고 있었고요. 테이퍼링이 종료가 된다고 한다고 바로 금리 올리는 거 아니에요. 이유는 테이퍼링은 채권 매입을, 연준이 채권 매입을 줄여주는 거잖아요. 예, 시장의 유동성은 줄어드는데 그렇다고 금리를 바로 올리는 거 아니거든요. 그리고 인플레 파이터 된 파월 내년 세 차례 금리인상 예고를 했지 아직 올린 거 아니잖아요. 올릴 수는 있습니다만 이거 다 예측된 겁니다. 그런데 금리를 올리면 무슨 문제가 발생하죠? 예, 경기가 살아 있어야 돼요. 이때 경기가 쌩쌩쌩 살아나가고 있어 줘야지만 금리를 마음 놓고 올릴 수 있는데 지금처럼 코로나 또 사태 감염이 엄청 낮이고 변이 바이러스, 그러면 금리인상 시기가 뒤로 밀릴 수 있다라는 겁니다. 그러니까 확정적으로 공포감 느끼실 필요는 제가 볼 때 없어. 그래도 조심은 해야죠. 근데 반드시 내려간다 이러진 않아도 될 것 같아요. 남들 반대로만 투자해봤더니 1년간 현실 수익률이 생각보다 높더라는 거예요. 내용 잠깐 보겠습니다. 올해 역발상 투자도 역시나 벌었습니다. 제가 3년 전에 유튜브에서 말씀드렸죠. 얼마 전에 2차 전지주 최하락기 바닥에 있을 때 그때 사세요 라고 했더니 그 이후에 엄청 올랐다고 말씀드렸습니다. 바이오, 통신 엄청 내려갔을 때 사세요 라고 제가 9년도 그때 유튜브 촬영했는데 올랐다고 말씀드렸잖아요. 제가 능력이 있어서가 아니고요. 싼 걸 사면 벌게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우리 웬만하면 좀 싼 걸 사야 되는 거고요. 시티그룹에서 해봤어요. 대표적인 역발상 전략이라고 할 수 있는 작년에 수익률이 나빴던 주식을 사고 이걸 사는 거예요. 그 다음에 작년에 많이 올랐던 주식을 파는 겁니다. 그럼 우리 입장에서는 이런 거죠. 코스피, 코스닥이 엄청 올랐으니까 올해 2021년에 조금 덜 투자했어야 되고요. 상대적으로 미국도 많이 올랐지만 코스피나 코스닥보단 덜 올랐다고 말씀드렸잖아요. 그러니까 미국이 잘 올라간 겁니다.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해보면 수익이 난다. 그래서 역발상 전략을 편 경우 10%대에 괜찮은 수익률이 나왔다. 물론 30%씩 다른 데도 다 갔는데 10% 높은 건 아니겠지만, 올해는 생각보다 수익률들이 좋지 않으니까, 이건 국내 주식에도 마찬가지입니다. 국내 주식 2020년도에 게임주들 별로 안 좋았거든요. 그런데 얼마 전에 메타버스 타고 그냥 쭉 올라가잖아요. 그렇게 되는 거라고 생각하시는 게 마음도 편하고 속도 편합니다. 자, 미국 경기 아직 꺾이지 않았어요. 그럼 실제 어떤 걸 갖고 그 말씀을 드리냐? 자, 여기 보시는 파란 선이요. 미국 경기 선행 지수입니다. 그러면 과거 요 회색 음영대가 그 미국의 위기 시절입니다. 여기 보시면 1990년대 그리고 2008년도 요거 금융위기죠. 그 다음에 요 부분에서도 위기가 한번 있었고요. 그랬을 때 보면 경기 선행지수가 다 이렇게 꺾였어요. 꺾이면서 문제가 됐고 쭉 꺾였죠. 이 위기 상황이 지나면서 경기 선행지수는 꺾였습니다. 그럼 지수는 어떻게 됐냐? 회색 음영대 한번 볼게요. 여기가 2002년도죠? 2002년도. 그럼 요 근처 되겠네요. 요 근처쯤 되죠.
주가는 하락했습니다. 근데 2002년도 뭐가 먼저 일어나죠? 요 녹색은 여러분 잘 아시는 10년물 국채, 2년물 국채 장단기 금리 역전이에요. 그래서 자, 원래는 10년물 국채 금리가 높아야 되죠. 근데 2년물 국채 금리보다 낮아진 거예요. 마이너스가 됐죠. 여기 일어나고 여기 일어났죠. 그런 다음에 한 1년 반 정도 이후에 위기가 찾아옵니다. 그래서 항상 우리가 장단기 금리 차를 잘 주시해라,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거든요. 자, 첫 번째 요 구간에서 장단기 금리차가 발생하면서 하락을 했고요. 여기서도 장단기 금리차가 발생하면서 하락을 했습니다. 그리고 팬데믹 때 장단기 금리차가 완벽하게 나진 않았는데 여기 딱 살짝 건드렸는데 어떻게 됐나요? 예, 이렇게 쭉 하락했죠. 그러다가 급상승했습니다. 그러면 경기선행지수가 이렇게 미국에 내려가고 있는데 요 구간이 비거든요. 예, 2020년 구간이 비어서 요 자료를 한번 다시 찾아봤어요. 그러면 Conference Board Leading Economic Index라는 게 방금 말한 미국 경기 선행지수입니다. 그럼 2020년도 이후부터 어떻게 됐냐? 아직 안 꺾였어요. 생각보다 경기가 나쁘지 않습니다. 그러면 금리인상 때문에, 테이퍼링 때문에 너무 겁먹으실 필요 제가 보기엔 없을 것 같아요. 뉴스에서야 항상 안 좋다고 떠들 거지만 아직까지는 꺾이지 않았다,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요.